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 오늘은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 최종 배정 결과를 통해서 상장 전 최종 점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증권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 단독이었고요. 상장일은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로 단독 상장 예정입니다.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한 삼천사백 원입니다. 최종 배정 결과 우리 사주조합 배정분은 원래 없었고요. 기관 투자자하고 일반 투자자 배정분이 최초대로 그대로 배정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십칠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 의무보유 확약을 반영한 최종 유통하는 물량은 이백칠십구억으로 전체 주식수의 삼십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유통가능 물량입니다. 그러면 먼저 비례까지 청약 시에 본전을 하기 위한 매도 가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환불일은 이 일이고요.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 있었습니다. 오 퍼센트 금리에 마이너스 통장을 이용하는 경우하고 삼 퍼센트 금리에 파킹 통장에 들어있는 여유자금을 이용하는 경우를 비교할 텐데요. 마통 이용했을 때는 대출이자와 청약 수수료를 고려했을 때 본전이고, 파킹 통장을 이용했을 때는 예금이자와 청약 수수료를 고려했을 때 본전입니다. 삼만 주 오천백만 원 비례 청약 시에 균등은 기본이 두 주고요. 한 주 더 받을 확률이 사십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비례는 청약한 사람 모두가 열일곱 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기본으로 열아홉 주 받을 확률이 오십팔 점 이 퍼센트, 한 주 더 받아서 이십 주 받을 확률이 사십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마통 이용했을 때 본전을 보면은 기본으로 열아홉 주 받은 경우에는 공모가 대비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상승한 사천이백사십오 원이 본전이고요. 한 주 더 받아서 스무 주 받은 경우에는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사천이백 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 파킹 통장을 이용했을 때는 삼천구백오십 원, 삼천구백이십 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최소 청약인 열 주 만 칠천 원 균등만 청약시 본전입니다. 기본이 두 주고요. 한 주 더 받아서 세 주 받을 확률이 사십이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두 주 받은 경우에는 사천사백 원, 세 주 받은 경우에는 사천칠백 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 퍼센트 대출 이용하고 청약 수수료 이천 원 내고 비례로 삼만 주 청약 시에 플러스 백 퍼센트 상승 시와 플러스 백오십 퍼센트 상승 시의 수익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플러스 백 퍼센트 상승 시, 이거 더블이죠. 육천팔백 원에 매도하게 되면은 균등만 청약하면은 사천팔백 원, 팔천이백 원, 비례까지 청약하면은 사만 팔천육백 원, 오만 이천 원 수익이 되겠고요. 플러스 백오십 퍼센트 상승 시 팔천오백 원에 매도를 하면은 비례까지 청약하면은 팔만 구백 원, 팔만 육천 원, 균등만 청약하면은 팔천이백 원, 만 삼천삼백 원 수익이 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플러스 백 퍼센트 더블만 해줘도 괜찮은 수익인데 요새 분위기는 이거보다는 더 높은 수익을 다들 기대하는 것 같긴 합니다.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 청약하신 분들 모두 상장일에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혜측 결과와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